Go go! 마사지 받으러 go go! 여기 갈 거지? 만다라 하우스.
아, 근데 여기 골목 뭔가 느낌 좋다.
나는 호이안 10개 스파 중 1위입니다.
우리 또 되게 모험았다, 모험았어.
1위입니다.
And foot massage also, and head.
해야 돼.
No face, head, foot and body.
오케이. 그러니까 간단한 지압을 하다가 오일 마사지를 하고 그다음에 foot 마사지랑 헤어 마사지를 같이 한다.
그냥 약간
약간 진짜 약간 진짜 약간.
약간 달달해. 달달해. 요거는 핸드크림이래요. 요렇게 라임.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는 안방비치 옆에 있는 스파집이었습니다.
왼쪽으로 나가라 그랬지. 길로 이렇게 나가라 그랬지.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잘 있어, 안녕. 요거 이제 morning glory, 그리고 요거는 seafood 볶음밥. Thank you, thank you.
Yes.
이번엔 green 후다. 후다 green.
Huda green.
후다 green.
Green.
혼났습니다. 잘못 발음했다고.
아니 근데 이거는 후라이도 여기 찍어 먹어?
그냥 생선 튀김 맛? 생선 튀김 맛. 괜찮아요, 근데 먹을만해요.
If there are menu 그 crispy pork.
Crispy pork.
Crispy. Crispy baked pork.
꿀꿀.
아까 우리가 그래서
아, crispy chicken.
Crispy 아니 chicken no. Chicken no.
Chicken no.
Pork.
꿀.
돼지.
Pork hả?
꿀꿀. 꿀꿀.
Pork là con heo à.
Pork. Pork.
Cũng được, cũng được.
No.
Cũng được.
여기 그 저기랑 이어져 있었고 돌핀 음식점이랑.
Apa?
예? 아, 코코넛 주스? 코코넛 주스. Baby 놀이터 play zone.
Baby, yes. Yes. Yes.
Yes. Baby zone. Baby zone 여기 서울이라고 서 있어요. 아, free야?
Here, the restaurant, my family.
레스토랑. 아, family 아, 가족들이 운영한대요.
Yeah. You can recommend.
Family, family, family.
Yeah.
베트남 강아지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요. 저리 가, 저리 가. 열려 있었고 돌핀 비치, 돌핀에서 음식점 먹으면은, 음식 먹으면은 여기 뭐야? Beach chair? 공짜예요, 공짜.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요. 무서워. 저리 가. 저리 가. 무서워.
어디?
요거 코코넛 주스입니다. 2,000원, 하나에 2,000원, 4만 동이니까. 맛을 보겠습니다. 맛있어요. 많이 많이 안 달고 많이 안 단 코코넛 주스.
맛있습니다.
오! 안 보여. 오, 껌껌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 저희가 낮에만 돌아다녀서 몰랐는데 밤에 사람 엄청 많습니다. 저희가 택시를 숙소에서 리조트에서 잡으려고 했었는데 올드타운까지 안 간대요. 사람이 너무 많고 복잡해가지고 올드타운까지 못 들어가서 택시가 그 근처에서 세워가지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와, 나무 뿌리 가지고 만들었나봐.
우와!
우와,
신기해, 신기해. 그러니까.
엄청 신기하다. 이런 것도 팔고 콜라 같은 것도 있네요. 뭐뭐 시켰지?
이거, 이거, 이거.
이거랑 이거랑 덕. 아, 덕 치킨 누들. 닭이랑
왜, 아니, 덕이라고 닭이 아니고.
덕이랑 오리랑 면이랑 그리고 청양채,
아, 너무 아파. 청경채.
청경채.
청경채. 요거랑 요거랑 요거 샀습니다. 두 개. 집에 가가지고 보드카랑 같이 먹으려고 포장해놨습니다. 저건 무섭게 생겼어 진짜. 무서워서 저거는 패스. 문어다리, 문어다리. 요거랑 뜯어도 돼. 요거. 근데 요건 되게 달 것 같다. 그지?
누텔라라서.
다 시켰어.
짠.
짠. 호이안의 마지막 밤. 호이안의 마지막 밤. 저희는 내일 다낭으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해놓을게요. 여기서 뭐.
사람 많은 데 없는 것 같아.
아까 베트남은 다른 그 동남아 필리핀도 갔다 오고 태국도 갔다 오고 말레이시아도 갔다 왔는데 좀 덜 무서운 느낌? 치안이 좀 더 좋은 느낌.
우리랑 얘기하는 거야?
아니?
찍는 거야?
카메라에 대고 얘기하는 거. <laughs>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아, 그래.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너 방금 대화할 뻔했지.
어.
<laughs> 베트남 물가도 싸고, 아, 이미지 너무 좋다 진짜. 베트남은 좀 다시 오고 싶은 느낌. 좀 걱정했는데 완전 좋아. 한국 사람들 완전 좋아해줘요.
보수에서 잘못 만들어낸 거 아니야?
어, 그러네.
아, 그치? 근데 한국 사람들 엄청 좋아해주고, 생각보다 완전 친절.
동네 철수한대? 그럼 어디로 가?
완전 친절. 약간 호이안은 진짜 낮은 건물들밖에 없었는데 여기 오니까 높은 건물들 진짜 많다. 도심지로 진짜 온 느낌이야.
아, 근데 거기 노보텔 수영장 그거.
Thank you.
야, 이거 음료수. 너 진짜 K 매너 안 해.
K 매너. 이거 밴 타고 왔습니다. 완전 쾌적. 문 해가지고 요거 검정색이었는데 라카로 칠한 거예요. 수화물 찾기 쉽게. Chào chào, thank you. 노보텔 천장이었구나. 노보텔로 들어갑니다. 와, 여기는 대박이다. 멋있다. 뭔가 멋있다. 오, 에스컬레이터도 있고. 체크인, 체크인.